자유형 경기인데 왜 접영으로 가지? 규칙 위반 아니야? 수영의 대표적인 네 가지 영법, 배영, 접영, 평영, 그리고 자유형. 그런데 배영, 접영, 평영은 영으로 끝나는데 왜 자유형만 형으로 끝나는 거지? 배영, 접영, 평영의 영은 헤엄치다라는 뜻으로 각각의 영법을 의미해. 자유형은 사실 영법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자유형, 즉 자유로운 형태, 프리스타일을 의미하는 거야. 그래서 자유형 경기에서는 개헤엄을 포함해서 어떤 영법이라도 본인이 가장 자신 있고 빠른 방법으로 선택할 수 있다는 거지. 그걸 증명한 사람이 바로 수영 황제 마이클 펠프스. 자유형 구간에서 접영으로 완주했어. 왜? 접영이 자기에게 더 빠르고 유리했기 때문. 그러니까 펠프스의 선택은 규칙 위반이 아니라 최고의 전략이자 엄청난 자신감이지. 자유형은 수영 영법이 아니라고? 수영 경기의 자유형은 프리스타일을 의미하는 경기 규칙이야. 배영, 접영, 평영, 심지어 개헤엄 모두 OK. 그러면 우리가 자유형이라고 알고 있는 영법은 도대체 뭐지? 자유형 경기에서 볼 수 있는 그 영법은 크롤. 크롤은 수면에 엎드린 채 팔을 번갈아 저으며 물을 밀고 발로 물장구를 빠르게 차는 영법이야. 크롤은 기어가다란 뜻으로 팔을 교차로 저으며 앞으로 나아가는 모습이 마치 엎드려 기어가는 것처럼 보여서 그렇게 불린대. 이 영법은 오스트레일리아에서 시작되었고 미국에서 아메리카 크롤로 진화하면서 지금의 자유형 스타일이 되었어. 물의 저항을 적게 받고 팔과 발 동작으로 추진력을 일정하게 유지하여 현존하는 영법 중 가장 속력이 빠르기 때문에 다들 크롤을 선택하는 것이지.